지난화 이야기. 우리는 전 혁명군 임시기지에 세워진 실험실을 발견하여 그곳에 있는 시리의 조명들과 과학자들을 처치하며 제일 안쪽 방으로 들어가게 된다. 제일 안쪽 방에는 샌드라와 우주의 방사능 테오키스가 있었고 다리는 샌드라에게 배틀이 걸려 포켓몬 배틀을 하게 됐지만 처참하게 패배를 하게 된다. 그렇게 샌드라는 다리의 삼산드레와 테오키스를 가지고 사라지게 되고 테오키스를 알고 있던 불던의 이야기를 들으며 실험실을 조사하던 중 지하로 내려갈 수 있는 엘리베이터를 발견하여 그곳으로 내려가니 아래에는 멤버들의 복제품들이 있었다. 그럼 이쪽 실험실에서 더 이상 얻을 수 있는 정보는 없는 것 같... 잠시만. 오야, 훈아!
어? 뭐야?
야, 애들, 애, 야, 애들 데려와봐.
엘리베이터야?
야, 애들아!
얘들아!
응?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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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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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일이야, 왜?
올라와봐, 올라와봐, 올라와봐.
빨리 올라와봐.
응? 무슨 일이길래?
다 올라와봐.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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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올라왔어요.
설명하는 것보다 이걸 봐. 보는 게 빨라.
그냥 보는 게, 어, 여, 아, 여기지?
이거, 이거.
어?
엘리베이터야.
어?
헐,
뭐야?
내려올 수 있어.
뭐야?
더 내려가보자. 야, 뭐 있다! 야, 실험실 끝이 아니네.
잠시,
야, 뭐야! 불던이 미호, 라테 다 실험 중인데?
와!
어?
헐,
잠시만!
이거 복제품인 것 같아. 얘네 일단 처리해봐. 무스톤니? 처리하고, 조명애들부터 다 처리하라 하자.
어.
달코킨, 와일드볼트. 아, 포켓몬이 다섯 마리인데? 그란돈, 지진. 레벨 팔십삼이야. 엄청 높네. 지진. 그것도 처리하고, 마라카치. 불대문자 써야겠다. 오케이, 다 처리했어. 누구누구 나온 거야? 미호랑 훈이. 어, 미호, 훈이도 처리했고, 미호도 처리했다.
오케이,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오케이. 마지막, 데스니칸, 와일드볼트. 레벨 팔십육. 엄청 높네. 골루그. 어, 아, 카프 쓰러지고. 그란돈 나와. 불대문자. 오, 지진. 골루그 처리하고, 지진. 팬텀도 처리하고, 펌킨인. 불대문자. 단해의 칼. 단해의 칼. 처리했다. 야, 얘네 다 뭐야?
헐.
옥규, 라테, 불던, 미호, 훈이. 다 복제품인 거지. 야, 야! 여기 실험실의 이유를 알겠네.
그니까
진짜 우리 디엔에이로 만드는 건가?
음.
이거 여기 실험실을 왜 여기다 짓는지 사실 나 몰라 모르고 있었거든?
어,
나도.
근데 그 리스크를 짊어가면서 여기에 실험실을 지은 이유가 우리의 디엔에이를 노려서 이렇게 복제품 만들려고 했네.
그니까. 그러면 일단은 라테야,
네?
처리해봐 이거. 그리고 불더니 처리해봐.
네.
그리고 각자 맡아서 없애야 될 것 같아.
어, 일단 두 명씩 가자. 두 명씩. 라테 거 먼저 볼게요. 하위코리. 야, 다크라이 뭐야? 야, 포켓몬 다 똑같아. 레벨도 똑같은 거야 설마?
와,
저번에 그 훈이 복제품처럼.
그러네. 나랑 똑같은 상황인 것 같은데?
그치? 아, 맞네. 다 똑같네.
이러면 이거 발견 못했다면 저희 무리 쪽에 그대로 스며들 수 있는 거잖아요.
그니까 진짜 발견해서 다행이다. 일단 라테 이겨줘.
와, 소름 돋아.
게노세크트. 야, 똑같아. 완전 똑같네. 레벨 팔십구, 팔십구.
<gasps> 완전 센데?
게노세크트 처리하고요.
와,
리자몽. 와, 게노세크트 엄청 세네.
괜찮아.
리자몽 대 리자몽. 리자몽 처리하고. 캐스퐁.
캐스퐁.
레벨도 똑같고 성별도 똑같네. 일단 불더니도 싸우고 있어봐. 다시 라테 좀 보고 올게. 라테야, 유리해? 이기고 있어?
네.
오케이, 이 다 이겨야 된다 우리.
네.
지면 안 돼. 얘네는 발견한 김에 다 처리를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성별도 다 똑같네. 크기도 똑같아.
저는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어, 이겨야 돼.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처리, 처리했다, 처리했다. 하비코리.
마지막.
마지막이야? 제발 처리해줘라.
이겼어요.
이겼어? 아, 오, 오, 진짜?
음흠.
오, 진짜 처리했네. 야, 옥규야, 일로 와봐.
대단해.
옥규 와봐. 옥규야, 가자.
오, 불변도 이겼다.
어, 이겼어?
나도 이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미호, 유야 처리 좀 해줘.
네.
와, 야, 블랙크리무. 와, 나이스. 카프 부르르. 옥규 든든해. 뒤에 상황은 어떻지?
저 지금 조금 힘들어요.
조금 힘들다고? 이겨야 돼, 그래도. 지면 안 돼. 미러전 가자, 미러전.
와, 후파 뭐야?
후파도 있어? 아, 그러네.
굴레에서 벗어난 거.
완전 똑같이 나오네. 피카츄? 야, 너 피카츄 들고 다녀?
어.
<laughs>
귀엽네. 나무킹? 미우가 살짝 위기스러울 것 같은데? 위험위험한데? 이렇게 처리하고요. 고릴타. 또 미호도 이길 것 같긴 한데? 오큐, 오, 오큐 컷! 오, 어, 뭐야, 미호도 이긴 거야?
네.
뭐야, 질 것 같다더니 이겼네?
<laughs>
마지막, 훈이. 야, 훈아.
어?
이길 수 있지?
뭐 어떻게든 되겠지?
너는 이겨야 돼. 야, 근데 왜 나는 없냐?
그러네.
그러게?
어, 그러네? 그거 좀 이상하다.
다리님도 있을 것 같은데.
나는 다른 쪽에서 실험을 하고 있나? 나, 나 뭐 특별하다고. 일단 카프. 레벨 팔십일. 오케이, 컷. 레쿠자.
어이구, 뭐야 이거.
엄청 큰데. 오케이. 훈이 완전 유리해, 지금. 우와! 오케이, 오케이. 그래도 레쿠자 처리했다. 마기라스.
오, 야, 일단 두 마리 처리했어. 훈아.
잘했다, 이 정도면.
어, 한 마리나 유리해. 번치코. 와, 번치코 쓰러지고. 마기라스. 마기라스는 마기라스로 하는 게 좋지 않을까? 거대 코뿌리?
제트 파워.
오케이, 마기라스 컷. 번치코. 오, 오! 번치코도 컷.
좋아.
시카이저. 야, 훈이 많이 늘었다. 지진. 거대 코뿌리 쓰러지고. 레쿠자. 야, 이거 질 수가 없다. 시카이저 컷. 거대 코뿌리.
보여줘.
야, 그래도 복제품이 복제품이다. 진짜가 더 세네.
가짜가 진짜를 어떻게 이겨?
오케이.
됐다.
그치, 가짜가 진짜를 어떻게 이겨.
나이스.
야, 여기 다 위에 봐봐. 시리.
어,
아,
시리. 시리.
이쯤 되면 진짜 무섭다.
시리.
잠깐.
일단 더 들어가 보자. 뭐야, 복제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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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얘들아!
형!
뭐야? 다리 안 열려.
어?
잠시만.
못
야, 야,
형은 또 갇혔는데?
들어가요.
야, 나랑 복제품이랑 단둘이 있는데?
어?
야, 처리하고 갈게, 얘들아. 기다려봐.
그냥 조심해요.
가능해? 잠깐만, 우리 딴 데로 들어갈 수 있는지 좀 알아보고 있을게.
어, 어, 알아봐줘라. 어, 진짜 세. 야, 잠시만. 왜 이렇게 세?
환풍구 같은 데 없나?
이거 어떡하냐?
야, 공격거리도 엄청 넓어.
어떡하지?
야, 야, 잠시만. 내 복제품이 여기, 여기 있네. 야, 안, 뭐라 적혀있는가? 성공작.
뭐야, 우리한텐 그런 거
어?
어?
없었잖아.
아, 우리는 아직 미완성 실패작이었나 보다.
그니까.
성공작은 칼로 공격하나?
지금 싸우고 있어, 주먹으로. 야, 진짜 아파.
음.
오케이, 처리했다. 오, 처리했다. 하드디스크? 씨디의 하드가 들어있는 듯하다. 어?
어, 잠깐만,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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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디의 하드가 들어있는 듯하대. 나 어떻게 나가냐? 큰일 났네.
다리 형!
어, 어, 뭐야.
해킹했어요!
오.
빨리 나와요.
오오오, 들어와, 들어와. 아, 어, 내가, 내가 나가야 되구나.
음, 됐어요.
오. 야, 하드디스크 주웠어.
어?
하드디스크?
씨디의 하드가 들어있는 듯하다.
그거 저 주세요.
왜?
이거 현명군 분들께 드려서 조사해보게요.
아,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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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풀어보면 엄청난 정보 막 들어있다던가 뭐 그런 거?
어, 지금 설레요.
그니까. 야, 잠시만. 일단은 우리 복제품들을 다 만났고 너희 복제품들이 또 언제 등장할지 몰라. 얘네는 성공작이라는 게 써져 있지 않았어. 나는 만났지만 나는 성공작이라 써져 있었고. 야, 그래도 여기 발견해서 다행이다. 여기 진짜 놓쳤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와, 근데 진짜 여기 실험실 퀄리티가 장난 아니다.
그니까.
혹시 모르니까 다 태우고 가야 되나?
나가자, 나가자, 나가자.
아,
어, 근데 알약도 갖고 가면 연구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어,
어, 그러게. 알약도 챙기는 게 좋지 않을까?
어, 괜찮아요.
왜?
여기 실험실 저희가 다 해결하고 나면은 저희 쪽에서 다시 오셔서 다 회수하고 돌아가세요.
아, 혁명군들이.
네.
아, 아, 그럼 괜찮네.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러면 지금까지도 다 그렇게 한 거야?
네.
아, 전혀 몰랐네.
오.
<laughs>
아, 너무 당연한 일이긴 한데, 어, 생각지도 못했네.
오케이.
저희는 저희 일단은 혁명군 임시기지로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거의 다 왔다고.
자, 픽다.
저기 있다.
오케이, 오케이, 왔다. 오늘은 우리가 뭔가 돈 같은 거를 많이 못 벌었지만, 어, 많이 벌었네. 어, 뭐지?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많이 못 벌었어.
잠깐만.
아, 아, 그래요?
<laughs>
아,
돈 많이 못 번 척 하는데?
어, 오케이.
아, 우리도 우리, 우리 제일 중요한 걸 얻었잖아, 오늘 얘들아.
맞아, 하드디스크.
맞아요.
맞아.
하드디스크. 제일 중요한 걸 얻었지. 좋아, 좋아. 야, 박나태.
예?
일로 와봐. 너 플레 몇 개 있어?
저 두 개.
두 개? 두 개 걸고 가자.
아! 왜 나만 그래요?
<laughs>
<laughs>
그만큼
라테가 이길 수
두 개.
호기롭게 쓴다는 거지.
있어.
이길 수 있어.
자, 한 번 더. 가위바위보. 묵지, 빠야. 안내, 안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오케이! <laughs> 오케이!
도망쳐! 저 이거 전재산이에요. <laughs>
내놔, 내놔.
안 돼.
누나, 근데 누나도 막 그만큼 많이 땄으니까 좀 양심 있으면 줘야지.
나 이거 신발 맞출 수 있겠는데? 골드가 지금 제가 플레가 네 개, 골드 여덟 개, 실버 여섯 개만 있으면 돼. 오케이. 가자. 얘가 잡으면 될 것 같은데? 이 정도면 돈 충분히 될 것 같은데. 완전 조금 사냥했지만 충분히 충분히 되지. 혁명군의 기지 이동 이동. 과연 돈이 나올까? 무조건 되겠는데? 이거 안 될 수가 없는데? 환전. 실버 바꿔. 골드 바꾸고 플레. 야, 따뜻했다. 오, 뭐야.
오.
와.
플레 다섯 개. 신발 가자. 오케이. 좋아, 좋아. 아, 여러분, 지금 갑옷을 보면 이렇게 내구도가 다는 걸로 보이지만 이게 내구도가 다시 차요. 음, 그래서 그 점은 그냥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저희가 저희의 복제품들을 다 발견을 했었고, 그리고 테오키스, 테오키스도 발견했고, 샌드라, 샌드라가 저의 삼삼드레를 납치해 갔습니다. 그래서 그 삼삼드레를 다시 구하고 싶고요. 음, 테오키스. 어, 오늘은 뭔가 얻은 게 되게 많다. 잠시만, 정리를 하자. 정리를 하자면 시리의 포켓몬, 뮤츠, 테오키스, 울트라 네크로즈마, 그리고 한 마리 더 추가가 됐죠. 레쿠자. 레쿠자가 확실하진 않지만 그래도 일단 추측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레쿠자가 진짜 시리의 포켓몬이 맞다면 옥규의 포켓몬이었던 레쿠자가 일 확률이 엄청 높습니다. 그리고 저의 복제품을 처리해서 시리의 하드디스크, 시리의 하드디스크를 얻는 데 성공을 해냈습니다. 오, 이게 생각지도 못한 걸 얻어가지고 너무 지금 흥미진진하고 두근두근합니다. 그 하드 안에는 어떤 시리의 단서가 있을지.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는 더욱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